말소리의 밀도와 깊이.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말소리의 밀도와 깊이. 주제 피해자 주변 말소리 밀도, 조직의 깊이. 오늘은 학교에서 신기한 일을 겪었어요. 바로 조직 스토킹이라는 괴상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이건 마치 만화에서나 볼 법한 기괴한 집착과 밀접하게 얽힌 이야기인데 슬프게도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우선 제 주변에 있던 친구들 중 한 명이 말했어요. 우리 아랫집 친구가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면서 큰 소리로 나를 괴롭히던데 처음에는 진지한 이야기라고 생각했지만 친구의 눈빛에서 희미한 웃음을 발견했죠. 걔네들 일종의 조직처럼 행동하는 것 같았어요. 마치 우리 만남은 특별해 라며 끈질기게 따라다니는 연인처럼 느껴졌죠. 학교 바깥에서는 누군가 태연하게 너 잘 지내 라는 속삭임과 함께 지나가며 빈정대는 소리가 들렸어요. 누가 보라고 설치는 모습은 참으로 우스꽝스러웠죠. 친구들과 저는 속으로 웃었어요. 걔네 진짜 궁상맞다 며 조롱하기에 이릅니다. 가해자들이 언제나 자기를 감추며 멀리서 그렇게 소리치는 것을 보면 마치 감정 없는 로봇 같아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